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혼 구원에 대한 비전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저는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때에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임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무서운 심판의 예언 뒤에 숨겨진 하나님의 계획은 바로 그 끝날까지 잃어버린 영혼들의 구원임을 알게 됩니다. 즉, 요한계시록을 통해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믿는 자들을 통해 지체하지 않고 계속해서 영혼 구원을 이루고 계심을 알게 되는데요. 또한 그분의 구원 계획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명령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 우리를 통해서도 그 계획은 실행되고 있고 앞으로 심판의 그날까지 계속해서 그분과 함께 그 일에 동참할 자녀들을 부르고 계신다는 것이 마음속 깊이 새겨지는 아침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몇 년 전부터 말씀으로, 꿈으로, 상황으로 저에게 알려주셨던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고 있는 저에게는 오늘 말씀은 참으로 희망이고 기쁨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혼 구원에 대한 비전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과 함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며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